안녕하세요. 이번에는 GPT에게 이 건설산업의 현장 안전진단 전문가 역할을 맡겨보겠습니다. GPT 3.5로 글을 쓸 때는 파일을 첨부할 수 있는 기능이 없죠. 여기 활성화가 안 됩니다. 이거를 유료 요금제 GPT 플러스에 들어가 있는 GPT-4 기능을 활성화를 시키면 이렇게 파일을 첨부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기게 됩니다. 프롬프트는 이렇게 주려고 합니다. 너는 건설산업의 현장 안전진단 전문가야. 내가 현장 사진들을 계속 줄 테니까 각 사진마다 안전사고 위험 요인 세 가지를 발견해서 설명해줘. 이렇게 보내놓겠습니다. 역할과 GPT가 해야 되는 업무를 정해준 거죠. 사진은 제가 직접 핸드폰 촬영을 해서 가져오진 않고 구글에서 건설 현장 위험 사진 이렇게 검색을 하고 이미지 탭을 눌러줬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사진들이 있고요. 이 중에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럼 아까 대화에서 역할도 정해줬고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인지도 말해줬기 때문에 일할 준비는 되어 있을 거고요. 맥락으로서 이 사진을 제공하면 그때부터 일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의견을 주네요. 이 사진에 기반하여 몇 가지 안전 위험 요소를 지적하겠습니다. 1. 추락 방지 시스템 미흡. 네, 여기 추락 방지 시스템이 미흡하다고 하네요. 두 번째, 발판의 안정성. 사진에서 보이는 발판이 불안정해 보입니다. 작업자가 서 있는 발판은 고정되지 않은 듯 보이며 이는 미끄러짐이나 발판 붕괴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이런 지적을 해줬습니다. 불꽃. 오, 저 대충 봐서 몰랐었는데 이게 불꽃인가 봅니다. 사진에 오른쪽에 작업자가 용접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분이 하시는 건지 이분이 하시는 건지 용접인지 그라인딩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불꽃이 있으니까 주변에 인화성 물질의 화재를 유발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지적을 해줬습니다. 똑똑하죠? 또 사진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사진 찾아가지고 이미지 복사해서 올려줍니다. GPT가 분석하는 동안 저는 또 다른 사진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사진도 있고요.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네, 아까 넣은 사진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번 추락 위험, 2번 적절한 작업 플랫폼의 부재, 작업자들이 철근에 직접 매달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매우 위험하다. 철근이 미끄러워질 위험이 있다. 철근이 무게를 지탱하기에 충분히 견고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죠. 사람이 발판 없이 작업대 없이 철근에 직접 매달려 있다. 이런 상황을 다 인지를 했네요. 개인 보호 장비 사용을 지적을 해줬습니다. 헬멧을 착용하고 있지만 다른 개인 보호 장비가 보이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서 작업할 때는 안전벨트나 몸체를 지지하는 장비뿐만 아니라 떨어지는 물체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안전 안경, 보호 장갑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없다고 지적을 해줬네요. 다음 사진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 사진도 여기 대기를 시켜 놓겠습니다. 네, 1번 불안전한 작업 위치. 한 작업자가 작업대의 매우 높은 위치에 서 있으면서도 어떠한 안전 라인이나 추락 방지 장비 없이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이분을 지적을 하고 있네요. 작업대 및 발판의 안정성. 작업대의 안정성도 걱정됩니다. 아휴, 걱정을 하네요. 사진에서 보이는 작업대는 충분한 지지를 받고 있지 않아 보이며 이 작업대들이 뭔가 좀 안정적으로 딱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다 이거죠. 작업대에 안전 가드레일도 보이지 않는다, 이런 지적을 해주고 있네요. 철근이 너무 많이 노출돼 있다, 불안정하게 쌓여 있다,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한 장 더 보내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챗GPT가 현장의 안전 상황을 사진을 보면서 점검을 하고 위험 요인을 발견해주는 식으로 작동을 했고요. 앱스토어에서 챗GPT 공식 앱을 깔 경우에는 핸드폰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챗GPT 플러스 요금제 구독을 하시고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음성 대화를 켜서 현장에 안전점검 나왔다, 나를 도와서 위험 요인을 발굴하는 일을 같이 하자라고 제안을 하고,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하면, 자, 내가 사진 찍어서 올릴게 이러면서 핸드폰으로 현장에서 바로바로 여러 장면들, 사진들을 찍어 가지고 올려주면 GPT가 이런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을 발견하는 도움을 줄 것 같고요. 이런 챗GPT-4는 파일도 만들 수 있고 이미지와 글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멀티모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화를 다 했으면 마지막에는 오늘 내가 올린 사진과 그 장면에 나온 위험 요인들, 지적한 거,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파워포인트 파일로 만들어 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면 어떻게 보면 현장 안전점검 일지 이런 것들도 쉽게 만들 수 있겠죠. 가끔씩은 답변을 생성하다 오류가 날 수 있는데요. 재생성을 눌러서 다시 작업을 수행해달라고 하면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사진에서는 작업대의 구조가 비표준이다. 목재 플랫폼이나 발판은 안전 기준에 부합하는지 의문이다. 대단하네요. 이 발판이 지금 나무로 되어 있는 걸로 보이죠? 이런 것들은 좀 표준 작업대가 아닌 것 같다라는 이야기고요. 추락 방지 시스템이 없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안전벨트나 라이프라인 이런 것들을 걸고 있지 않죠. 그런 부분들 지적을 해주고 있고요. 물리적 지지도 조금 불안정해 보인다. 네, 이런 것들 지적을 해줬네요. 오늘의 안전점검 내용을 정리하자. 왼쪽에 현장 사진, 오른쪽에 발견한 위험 요인으로 정리해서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줘. 다운로드 할게. 오늘 몇 개를 했죠? 안전점검을 총 4장면의 사진을 가지고 위험 요인 발견이라는 현장 안전점검을 했습니다. 이거를 파워포인트로 잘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Analyzing이라고 떠 있을 때는 챗GPT-4가 파이썬 코드를 이용해서 내가 시킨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코드를 짜고 있는 거예요. 사진을 왼쪽에 배치시키고 글자들을 다시 오른쪽에 배치시키는 이런 레이아웃들을 만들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 사진을 파워포인트에 넣는 건 이제 오류가 자주 나더라고요. 쉬운 작업은 아닌 것 같아요. 신기한 거는 실패하면 아, 나 못하겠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기가 실패한 원인을 나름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는 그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아이디어를 좀 바꿔가지고 약간은 달라진 코드로 접근을 해서 다시 파워포인트를 만들어내는 재시도를 합니다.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한 번에 성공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 그림과 글자를 동시에 파워포인트에 올려야 되는 경우에는 말이죠. 빠를 때는 두 번, 세 번 만에 성공을 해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줬고, 많이 실패할 때는 7번, 8번 실패를 하고는 결국은 포기하더라고요. 못하겠다고. 그런 경우에도 우리는 또 재생성 눌러주면 또 다시 시작해서 3번, 4번 실패하고 하다가 결국 뭐 한 15번 만에 성공할 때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GPT가 여러 번 시도할 수 있도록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이미지를 파일 자체를 업로드 한 게 아니고 그 복사를 해가지고 붙여넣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파일을 파워포인트에 잘 못 밀어 넣는 것 같아요.